한편 을습치마치아온아온이레이런데런데트와스와의성이 사이가 수상합상합드다트니자신자 like. 함께 함험과험업을업을학생학생이소고합니합하지하지속된속된에 점점 점점 이심이드레이레이러나 드니스는 e 레이그 주변의 여자가 꼬여도 자신은 신뢰를 잃지 않았다며 정색하고. 결국 데니스의 화를 풀어주기 위해 깜짝 이벤트를 준비합니다. 그런데 깜짝 놀라 솟을 아치는 데니스 그리고 <목소리> 어 -어. 데니스는 화를 내지만 Chase, can you excuse us? 쉐이스는 바람이 아닌 에이전트 준비를 도와주고 있는 착한 친구라고 말합니다. 너무나 드니스를 사랑하기에 그녀의 말을 철석같이 믿어버리는 크레이그. Oh, so uh, okay. 그날 이후. is my girl